아쉬움 감사합니다. <laughs> 좀비 미쳐서 넘어뜨리기 감사합니다. 생일 선물 고마워요. 어? 어?
그대를 다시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어?
아마도 우린 끝없이 멀리 돌아만 왔죠.
어? 칙수의 장기자랑?
그제부터 또 생각이 나서 이젠 더는 안 될 것 같아 그대에게 말해요.
오, 칙칙단 장기자랑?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무런 의미 없는 일상에 불러와줘요.
어머머, 어머머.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 게 참 많은 걸요.
고백하는 건 아니겠지?
익숙해질 듯 그댈 기다리는 게 왠지 마주칠 것만 같아 마음이 떨려요.
그런가 봐요. 직접 불러가지고.
1년도
직접 불러서 가져왔나봐.
완전로 그대 안에 내가 얹어서 그간의 마음들을 모두 녹아내리며 내가 꿈꿔왔던 것처럼 그렇게 나를 바라봐줘요.
어. 어. 그럴까? 바라봐줄까? 바라봐줄까? 그럴까? 그럴까? 고백이야? 아니야.
혼자서 잠 못 이루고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떨렸던 밤 별들이 반짝이던 그날을 기도했었죠.
그래?
그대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어디에 있건 당장이라도 달려갈 텐데.
고백이야? 그래? 그래? 이제 방송 누가 해주나? <laughs> 칙수가 하나.
그대 안에 내가 번져서 그간의 마음들을 모두 녹아내리며 내가 꿈꿔왔던 것처럼 그렇게 나를 바라봐줘요.
마지막에 그러는 거 아니야? 사랑한다, 김이비. 사랑한다. 나랑 사귀어줄랭? 뭐? 결혼하자고? 아직 사귀지도 않았는데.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속전속결? <laughs> 아, 1절 매절 <laughs> 아, 1절 매너라니요.
그대 안에 내가
아, 아주 듣기 좋구나.
그간의 마음들이 모두 녹아내리며
아, 듣기 좋구나.
꿈꿔왔던 것처럼 그렇게 나를 바라봐줘요.
얼쑤! 얼쑤! 아. 우후, 우후! 아, 노래 불러달라고 했더니, 생일 축하 노래 불러달라고 했더니. 아, 뭐야? 뭐야? 지금 서로 다른 사람이거든요? 이번엔 다른 분이거든요? 이번엔 다른 분입니다.
하루가 가는 소리들도 세상 속에
오. 너 없는 세상 속에?
해가 뜨는 서러움 한날도 한시도 못살 것 같더니 그저 이렇게
아까 햄식이 1번, 이번에 햄식이 2번.
어디서부터 잊어갈까.
햄식이 1번은 아주 달콤했어요.
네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 말투 표정 너무 분명해서 지금도 내 곁에
어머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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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마? 그래? 어머머, 어머.
사랑인 걸 아무리 미워해도 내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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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 보고픈 너의 사진이 꺼내어보다 잠든
다들 취향 참 특이하시네.
어디서부터 잊어갈까 오늘도 네 속에 네가
아, 아멜리송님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행복하네요. 칙수들 장기자랑 재롱잔치 보니까는 너무 신나네요.
내 곁에
우리 햄식이들 좀 하잖아.
것만 같아. 사랑인 걸 사랑인 걸 지워봐도 사랑인 걸 아무리 미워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
오! 오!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보다 잠들어 잠결에 흐르던 눈물이 또 말라가는 조금씩
그러네. 좋구나, 얼쑤!
손 내밀면 갈듯 아직은 눈에서만
야호, 야호!
사랑해 사랑해
그만 사랑해! 아이, 참!
너만 보고 너만 알고
그만 사랑해! 아, 곤란해!
마음을 곳을 몰라. 하루가 1년 같아.
야호!
아무 일도 아무 말도 못하는 나. 그래도
두 명 중 누구 고를 거죠?
믿어. 그래도 사랑을 믿어.
결혼해서 책임져라! 이비의 식비! 이비의 교통비! 이비의 전기세! 이비의 공과금! <laughs> 책임지래. 야, 노래 잘하네. 저기, 햄식이 1번, 2번 둘 다 노래를 잘하는걸? 아니, 다들 평소에, 어? 평소에 저 노래 부르는 거 듣고, 어휴, 노래 못한다, 어휴, 못한다 하더니 이유가 있었네. 우리 햄식이들 재롱잔치 잘 봤습니다. 즐겁다. 이비님께서 만족하셨답니다.